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어, 뉴스가 하나 있어서, 네, 그 통계 데이터라서 좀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에, 지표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우리 에, 현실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특히 에, 집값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제가 연, 어, 연결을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생산자 물가. 네, 생산자 물가 육 개월 연속 사상 최고, 소비자 물가 들어올리나. 이게 서울경제 기사거든요. 제목 그대로입니다. 한번 제목과 그래프와 뭐 우리 뭐 아파트 값이랑 좀 비교한 걸 좀 볼게요. 이건 제가 오늘 뉴스 나온 건데 제가 깜빡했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댓글을 어, 읽다 보니까 어, 우리 이 회원님께서, 네, 우리의 특파원 속보 어, 기자님들, 기자님, 엘리엇님 긴급 속보입니다. 구월 생산자 물가 또 역대 최고 찍었다. 십일 개월 연속 상승. 네, 십일 개월 연속 상승이고 뭐 역대 최고는 뭐 알고 있었고요. 예. 음. 어, 요즘에 이렇게 더 건조해진 것 같아요. 이게 날씨가 추워지니까 저도 저는 에어컨을 틀거든요. 그리고 가습기도 같이 틀어요. 하도 건조해서 큰 소용이 없어서 어떤 방법을 하면 될까. 제가 <clears throat> 잔기침이 나서 여기가 이 장비가 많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이게 아마 전기먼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낮에 환기도 많이 시키는데도 어, 그렇습니다. 네. 아, 엘렌님 감, 아니 회원님 감사드리고요. 제가 댓글을 요즘에 그 좀 늦게, 좀 뒤늦게 하트 달아드리면서 읽으면서 중요한 내용을 좀 캡처해 놓고 저장해 놓고 있는데 어, 계속 조금 밀리고 있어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댓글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그거에 맞는 기사, 기사도 찾고 차, 자료도 찾고 그래서 같이 엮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일단 회원님의 긴급 속보, 이게 뻥인지 진짜인지 모르니까 진짜 전 뉴스를 찾아봐야 돼요. 속보만은 못 믿어. 기사를 찾아봤어요. 진짠가? 딱 봤더니 서울경제 생산자 물가 육 개월 연속 사상 최고, 소비자 물가 들어올리나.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요, 생산자 물가가 올린 게 문제가 아니라 생산자 물가가 소비자 물가를 들어올리나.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죠. 네, 역대 최고, 뭐 계속 뭐 소비자 물가도 그렇고 다 역대 최고죠. 네, 에, 한국은행에서 오늘 발표했어요. 또 다른 기사, 다른 기사에 이제 차트가 나와 있길래, 자, 헤럴드에서 나왔습니다.
원자재 가격, 가격 급등에 공급 대란, 한은 기준금리 추가 인상 준비, 고물가 고금리, 고금리 이중 예고를 하면서 생산자 물가 지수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못 넘었다가 최근에 그 수개월 동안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이 차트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차트입니다. 이 차트. 방금 보셨던 게 여기 보세요. 이천십일 년에 십이 년 정도, 십일, 십이 년도에 사상 최고치 뚫고 그다음에 밀렸었죠. 물가가 안정됐었어요. 그러다가 생산자가 꿈틀꿈틀, 이게 유가랑도 상당히 관련이 깊거든요. 이렇게 탁 치고 올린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하이퍼인플레이션의 직전에 나타나는 현상, 전고점 돌파하는 거. 미국도 피피아이 돌파했다 그랬죠? 자, 어, 지금 요, 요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최근에 탁 치켜 올린 거를 차트를 보시면 이거예요. 요 빨간 거 있죠? 빨간 거. 지금 보신 게 요 빨간 거예요. 그러다 이렇게 했다가 요번에 팍 치켜 올라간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서 다른 나라랑 비교해 볼게요. 일단 중국 피피아이가 십 점 칠, 어, 사상 어, 몇 년, 몇 년 만에 최고치라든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미국은 한 달 전 건데 팔 점 삼 퍼센트예요. 분명히 이거 구 퍼센트 넘을 것 같아요. 구 퍼센트는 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오늘 칠 점 사육 퍼센트 올랐어요. 우리 한국 피피아이예요. 문제는 각 나라의 피피아이, 특히 중국 피피아이가 우리나라 피피아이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나라 피피아이는 우리나라 씨피아이에 영향을 미쳐요. 여기 지금 얘랑 비교하니까 이 퍼센트대가 낮아 보이지 이 소비자 물가지수 엄청 높은 거예요. 자, 그래서 소비자 물, 어, 소비자, 소비자 물가만 다시 보겠습니다. 좀 확대시켜서 이렇게. 자, 소비자 물가가 여기인데 지금까지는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육 퍼센트 왔다 갔다 해서 한 사, 오 개월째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이번 시월 달에 발표할 걸 제가 시뮬레이션 해봤더니 이 점 팔팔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정부에서는 삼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계산한 거는 이 점 팔팔 퍼센트는 최근 삼 년 동안의 평균을 낸 게 이 점 팔팔 퍼센트예요. 그런데 문제는 올해는 좀 다르잖아요. 옛날이랑 다르게. 옛날 작년, 재작년, 삼 년 전에 오르던 물가랑 차원이 다르잖아요. 지금 아니 하이퍼 인플레 나올 것처럼 뭐 구리 가격, 무슨 뭐, 뭐 계란 가격, 수박, 그 다음에 뭐 석유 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 팔팔 퍼센트보다는 높을 게 마-, 뻔한데 삼 퍼센트 넘는다고 지금 전망을 하니까 큰일입니다. 그럼 이게 이렇게 되면요, 이게 팍 치고 올라가지고 어, 진짜 몇 년 만에 최고치예요. 이거 거의 십 년 만에 최고치라는 얘기 이제 계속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올라갈 때마다 전 고점을 계속 넘기는 게 되겠죠. 그 이유는 뭐냐면 올해 시월 달은 지, 지난 팔월 달, 구월 달에 많이 오른 물, 소비자 물가지수에 비해서 그 시월 달은 좀 조금 빠지게 돼 있어요. 왜냐면 과거에도 항상 추석 연휴 때, 연휴 때 두 달 동안은 엄청 올랐다가 그 다음 달에 물가가 소폭 조정을 받아요. 그런데 올해는 그럴 것 같지도 않아.
그래도 전, 그 이 년 전, 아니 일 년 전 전년 동월비가 워낙 낮기 때문에, 작년 시월 달이 워낙 낮기 때문에 이번 시월 달이 조금 낮아져도, 그러니까 전월비로는 조금 마이너스가 날 것 같아. 근데 이것도 몰라요. 플러스가 날지도 몰라요. 어쨌든 전년 동월비로는 엄청 치솟는 거거든요. 이게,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이게. 자, 그러면 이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이런 수입 물가 이런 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치는지 에, 한번 도출을 해볼게요. 일단 미국 삼백 년 차트는 맨날 보던 거니까는 여기에 이제 유가가 있습니다. 유가. 우리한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생산자 물가 영향을 미치는 게 유가잖아요. 우리는 비, 비산유국이잖아요. 자, 거기다가 어 이제 어 삼백 년 차트를 백오십, 백칠십 년으로 천팔백오십 년으로 보면 이렇게 빨간색이 어 유가예요. 유가 일 차 오일쇼크, 이 차 오일쇼크 아침에도 했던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퍼거슨이 주장하는 거는 육십 년대 말처럼 요렇게 장기간 물가가 안정됐다가 딱 치켜올랐던 육십 년대 말이 칠십 년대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불러왔듯이 이번에도 지금 고개를 딱 치켜들었거든요. 지금 십 년 넘게 그 물가 안정이 됐었죠. 그러다가 지금 이, 올해 들어서 팍 치어오른단 말이에요. 미국, 이건 미국 기준이에요. 그래갖고 앞으로 십 년 무서운 물가 상승이 온다고. 근데 그 진작부터 주장했던 게 점점 점점 맞아가고 그 그렇지 않아, 일시적인 현상이야 라고 했던 사람 전문가들조차들도 이제 이거 심상치가 않다라고 자꾸 돌아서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 아파트랑 비교를 해보면 백사십칠 달러, 이천팔 년도 서프라임 때 백사십칠 달러가 고점이었고, 그 다음에 백 달러가 그 다음 고점이었고, 그 다음에 칠십오 달러가 고점이었고, 이번에 칠십오 달러를 이번 달에 넘었어요. 이번 달에 딱 넘었어요. 근데 칠십오 달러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기 항상 이렇게 걸리거든요. 이렇게 중요한 네크라인이에요. 네크라인 이게. 그럴 때마다 우리 아파트랑 어떤 관계가 있나요? 빨간거 아파트랑 어떤 관계가 있었나를 제가 어, 어저께 만들었다고 그랬죠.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이천 년 이후에 어, 아파트, 그러니까 유가가 상승할 때 아파트도 올랐다. 유가 상승한 거 나쁜 건데 왜 아파트가 왜 오르지? 그 다음에 유가가 상승하는데 여기서는 아파트가 빠졌다. 어? 지난번에는 오를 때 오르더니 왜 이번에는 오를 때 빠지지? 이상하죠? 그리고 어, 박근혜 대통령 이후 이천십삼 년 이후 보면요, 물가가, 그러니까 유가가 빠질 때 아파트값 오르고, 유가가 오르는데 아파트값 오르고, 유가가 빠지는데 아파트값 오르고, 유가가 오르는데 아파트값 오르고, 이거 뭐야? 일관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착안한 게, 아, 얘는 방향성이 아니라 어떤 수준이구나. 낮은 단계에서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그러면 우리랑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문제는 어느 수준 이상에서 오르고 내리고는 우리 영향을 미쳐. 그, 그게 제가 그 추출해낸 게 칠십오 달러예요. 칠십오 달러 룰, 더블유티아이 칠십오 달러 룰이라고 제가 엘리엇 준칙을 만들었어요. 억지로 만들었어요. 자, 그걸 갖다 검증한 게 이제 검증 들어갑니다.
아침에 했던 거지만 이거 복습해도 좋은 거예요. 자, 유가가 칠십오 달러를 탁 넘어서 이렇게 있으니까 오르던 내리던 아파트 값은 빠진다. 맞죠? 그 다음에 칠십오 달러 미만에서는요, 내리던 오르던 아파트 값은 오른다. 왜? 절대 수준이 낮잖아요. 이건 절대 수준이 높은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절대 수준이 높을 때도 엄청나게 삼 년 연속 빠졌더라. 근데 이 높을 때 서울 아파트도 오르긴 오르는데 약하게 오르고, 그, 그 백 개 아파트. 근데 서울 전체적으로는 빠져가지고 이천십오 년, 십사 년까지는 눌려 있더라. 그, 그 눌림목이 비로소 칠십오 달러를 밑으로 내려가니까 내려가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올라가든 계속 올라가더라. 그런데 시월 달에 드디어 칠십오 달러를 넘었단 말이에요. 이게 장기간 그 뭐 고공권 백 달러까지 근처에 가서 여기 오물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 아파트가 빠진다. 그, 그 이유를 좀 유추해 보면 일단 물가 상승하면 금리 올릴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생활 물가 올라갈 거고, 사람들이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 거고, 그러니까 이제 빚에 허덕이고 하다 보니까 가장 큰 빚이 담겨져 있는 집, 집을 줄이는 거, 그 다음에 집을 사는 매수세가 줄어들고, 그러니까 당연히 아파트 값이 가속도를 두면서 폭락에 진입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될 것이다 라는 게 이 유가의 칠십오 달러가 주는, 우리한테 주는 의미였습니다. 자, 어, 간단히 마치는데 <clears throat> 생산자 물가 육 개월 연속 사상 최고고 소비자 물가를 들어올리나, 이 고민을 어, 보도해 주신 로스고님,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죠. 오직 영원한 것은 저 푸른 생명의 나무뿐이죠. 야, 여기서 물가 상승, 뭐 이, 집값 상승 뭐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인문학적으로 해석을 해주셨네. 자, 회원님 긴급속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다 읽고 있는, 댓글 다 읽고 있는데 제가 요즘 정신이 좀 없는 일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예, 여러분들께 그, 엘, 그 댓글을 다 소개시켜 드리지 못해요. 근데 제가 다 캡처 해놓고서 중요한 거는 나중에 한꺼번에 몰아서 캡처해 드릴 테니까, 어, 좀 양해 바라고요. 자, 오늘도 즐거운 음악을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그 여러분들 각자 도생이니까 지금 물가든, 어, 주식이든 전부 심상치가 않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뭐 위험 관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우리, 에, 소머즈랑 네, 그, 어, 하나코 아사코 인사하고 마칠게요. 오늘 오랜만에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얘는 초점이 빨리 안 잡히네. 미나랑 민지도 잘 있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